안녕하세요, 라니입니다. 오늘은 이번 아놀드 클래식에서 일 위를 차지한 Nick Walker의 등 운동 루틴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뉴욕 프로에서 첫 출전 일 위, 아놀드 클래식에서도 첫 출전 일 위, 심지어 미스 올림피아 무대에서도 첫 출전 일 위를 가져가겠다는 Nick Walker의 당찬 포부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Nick Walker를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기도 했지만 뉴욕 프로와 아놀드 클래식 모두 자신의 말대로 첫 출전 일 위를 기록하며 자신의 포부가 단순히 빈말이 아니었음을 많은 보디빌딩 팬들에게 보여주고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Nick Walker가 프로카드를 딴 지 아직 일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하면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습니다. 무튼 포장은 여기까지만 하고 Nick Walker의 등 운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종목은 lat pulldown입니다. 역시 굉장히 안정적인 자세로 수축과 이완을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pulldown 동작으로 광배를 targeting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의 아치는 괜찮지만 너무 뒤로 눕지 않음으로써 row 동작이 되지 않도록 신경 써준다고 합니다. 선수들마다 굉장히 다양한 운동 스타일이 있지만 운동을 어떻게 하는 게 정말 잘하는 건지 알고 싶다면 그냥 Nick Walker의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굉장히 정석적인 자세로 고중량, 고반복, 고립의 쓰리고를 보여주고 있죠. 두 번째 종목은 chest supported row라고 합니다. 굉장히 기계와 같이 동일한 템포로 수축과 이완을 가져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새로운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동작에 근육이 충분히 익숙해질 수 있도록 낮은 중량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중량을 높여준다고 합니다. 정말 군더더기 없는 운동 스타일이죠. 세 번째 종목은 machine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. 그립에 따라서 디테일한 타겟 부위를 조절해줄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under grip을 사용하여 아래쪽으로 당겨주는 방식의 경우 등 하부에 강한 자극을 전달해 주는데 가장 유리하다고 합니다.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해서 팔꿈치를 최대한 뒤로 당겨주는 것이 등의 수축감을 극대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팔꿈치 움직임에 집중하며 그 가동 범위를 극대화하는 데 신경 써서 반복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. 네 번째 종목은 Y 그립을 사용한 seated cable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. 역시 굉장히 정석적인 자세로 반동 없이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듯이 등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먹여주는 것을 볼 수 있죠. 약발을 잘 받는 유전뿐만이 아니라 진짜로 운동을 잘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몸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섯 번째 종목은 cable lat pulldown이라고 합니다. 굉장히 독특한 국자형 그립을 사용하여 동작을 진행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해당 그립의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제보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은 부분 반복을 사용하여 해당 종목을 마무리해준다고 하네요. 여섯 번째 종목은 assisted pull-up이라고 합니다. 단일 세트로 한 세트만 진행해주는데 십이 회 정도 반복 가능한 중량으로 중간중간 rest and pause를 사용하여 이십 회까지 채워준다고 합니다. 마지막은 loaded back extension으로 접히는 각도를 보게 되면 등 하부를 강하게 쥐어짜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이십 회 이상의 고반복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. 수축 구간에서의 부하만 높이고 싶다면 밴드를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하네요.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루틴에 적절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 Nick Walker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Nick Walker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.